핵문고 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관동별곡이죠. 이번 시간에 쭉 끝낼 거예요. 자, 먼저 서사 부분 한번 보죠. 어, 서사 첫 번째 부분에서는요, 아, 이백십칠 쪽이고요. 일단 아, 자연에 묻혀 있다가 은거하고 있다가 관찰사에 임명된 기쁨, 그 다음에 부임지까지 여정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요, 표현 한번 보시면 특히 이 부분이죠. 자, 연추문으로 달려 들어가 경회루 남문 바라보며 하짓고 인사드리고 물러나니 옥절 관찰사의 쉼표가 앞에 섰다 해가지고요. 일단 이 부분에서요, 그죠? 경복궁에 도착하자마자 인사드리고 나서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 단계가 생략돼 있죠. 그리고 중간 단계가 생략돼 있으면 단계를 뛰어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생략과 비약을 통해서 뭘 부여하고 있다? 예. 속도감을 부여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빠르게 처리한 게, 자, 은거하고 있다가 관찰사로 다시 임명이 됐기 때문에, 관찰사로 임명이 됐기 때문에 다시 관직에 오른 거죠. 그러한 기쁨의 표현과 관련이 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자주 봤던 어휘지만 첫째 줄에 강호의 병이 깊어라는 것은 결국엔 자연을 매우 사랑한다는 얘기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깊어서 병이 될 정도다라는 거니까 이 어휘 우리 많이 봤던 거예요. 그죠? 우리한테는 익숙하죠. 천석고황이라든가 그 다음에 연하고질 이런 어휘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다음에 이 번 서사 이 부분인데요. 관내 순력하고요. 그 다음에 선정의 포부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시적 화자의 정서와 관련해가지고 이런 거 보세요. 첫째 줄, 소양강에 흘러내린 물이 어디로 들어간단 말인가 해가지고요. 소양강, 한강, 한양, 임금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한양에 있는 임금을 생각하는 마음, 임금을 그리워하는 마음, 영군지정 이런 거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고신거국했을 때 임금 곁을 떠나는 외로운 신하가 흰머리가 많기도 많구나, 임금이 걱정돼서 그렇죠. 그래서 나라와 임금을 걱정하는 마음 이런 것들 뭡니까? 우국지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삼각산, 이거 북한산이죠. 역시 한양에 있는 거고요. 가장 높은 봉우리 제일봉이 함하면 웬만하면 보일 것도 같구나 해가지고요. 역시 한양에 있는 임금을 떠올리는 거죠. 영군지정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아, 관동 지역에 있는 회양이, 그죠? 급장류가 다스렸던 중국 회양과 이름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죠? 가-, 아, 관동 지역 회양을 다스, 다스리는 자신을 통해서 중국 회양을 잘 다스렸던 급장류의 모습을, 그죠? 어, 다시 아니 볼 것인가라고 해가지고요. 나도 중국 회양, 그죠? 한나라 때죠. 중국 회양을 잘 다스렸다던, 어, 급장류처럼 나도 관동 지역 회양을 잘 다스리겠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급장류에 얽힌 고사를 인용해가지고요. 좋은 정치를 하겠다. 선정의 포부 같은 것들을 드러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동주, 어위천에서 철원 지역에서 궁예양 대궐터가 무너지고 까마귀 까치만 지적이 있-, 있는 걸 보면서요. 망한 나라를 보면서 하는 탄식, 그죠? 맥수지탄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한편으로 보면 인간의 부귀영화 권력이 영원하지 않다는 생각도 했겠죠. 그래서 삶의 허무함 얘기하는 인생 무상 이런 것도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세월의 흐름에 따라 모든 것이 변한다라는 관점에서는 또 서리지탄 같은 한자성어 떠올릴 수 있겠죠.
자, 본사 부분부터는요. 우리 알다시피 금강산 지역을 쭉 이제 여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정 견문 감상 정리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 삼 번 지문에서 눈에 띄는 게 만폭동에서 폭포의 모습을 본 거고요. 일단 내용상 한번 보면요. 시적 화자 차원에서요. 먼저 첫째 줄 영중이 무사하고라고 했을 때 자신이 다스리는 가명안이 무사하고라는 거니까 자기가 잘했으니까 그죠? 무사한 거죠. 그래서 선정을 은근히 과시하고 있다라는 거 요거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폭동의 폭포 묘사하는 부분에서 요 부분 보세요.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꼬리 해가지고요. 폭포를 빗댄 건데 뭐 같은 이라는 부분에서 직유. 그 다음에 보세요. 무지개 그리고 용의 꼬리가 곧 뭡니까? 폭포죠. 두 대상을 동일관계로 놓는 운유 같은 거 눈에 띄고요. 뭐 같은 뭐, 뭐 같은 뭐 문장 구조 반복되죠. 대구법이라는 것도 눈에 띌 겁니다. 그리고요. 어, 폭포의 굵고 긴 물줄기를 빗댈 때 환상의 동물이죠. 용의 꼬리에 빗대고 있기 때문에 참신한 비유를 썼다. 이 부분은 표현 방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역시 출제인들이 좋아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그죠? 폭포 소리 얘기할 때요. 들을 때는 우레고요. 폭포의 깨끗함 얘기할 때 볼 때는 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들을 때는 우레다. 청각적인 이미지. 그 다음에 볼 때는 눈이다. 시각적인 이미지. 뭐 일단 한 대상을 두 가지 감각으로 함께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복합적 심상을 쓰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폭포의 우렁참과 그 다음에 깨끗함을, 이미지 나왔으니까 뭐 연결해야 되죠? 구체화, 형상화하고 있다는 거, 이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요. 이백이십 쪽입니다. 그죠? 아, 사 번이고요. 여기서는 어디 갔어요? 여정은 확인되죠? 금강대에 간 거고요. 금강대에서 학을 보고요. 그죠? 신선이 된 듯한 기분을 떠올리는 겁니다. 일단 여기 보면 호의 현상이 흰 저고리에 검은 치마라는 뜻인데요. 학 가리키는 거고요. 이 소동파의 적벽부에서 인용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서우 옛주인은 중국의 역시 매처학자라는 이야기와 관련되는, 그죠? 임포의 고사를 인용한 거고요. 금강대에서 나는 학을 보고 자신이 마치 신선처럼 살았던 임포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표현에서 여기 한번 보시고요. 네, 오 번 지문 한번 보시면요. 여기에서는 어디 갔어요? 그죠? 진월대에 올라가가지고요. 진월대에 올라가서 다양한 산봉우리들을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시어의 핵심은 뭐냐면 특히 진월대에서, 그죠? 바라본 산봉우리 중에 망고대와 혈망봉이 하늘을 향해서 굽힘 없이 자신의 뜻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하늘은 보통 누굽니까? 임금이고요. 그죠? 이때 하늘은 임금이 되는 거고요. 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이때 하늘은 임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금을 향해서 굽힘없이 할 말은 하는 망고대와 혈망봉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직관하는 충신의 모습과 관련이 되는 거죠. 고전시가에서 높은 존재, 그 다음에 하늘에 떠있는 광명의 존재는요, 흔히 임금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좀 알아두셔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표현 면에서 이런 거 보세요. 산봉우리의 다양한 모습 얘기할 때 날거든 띠리 많아, 서 있거든 솟디 많아 라고 해가지고요. 송순의 면앙정가라는 작품에서 멈마하거든 멈마하디 많아, 이 공무원 시험이니까 이런 출처까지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문장 구조로 본다면 멈마하거든 멈마하디 마나, 멈마하거든 멈마하디 마나. 제가 무슨 말씀 드릴 줄 알죠? 대구법이라는 거 드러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다음 부분에 이제 산봉우리 모습 얘기할 때 여기서 뭐뭐한 듯 뭐뭐한 듯 해가지고 직유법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뭐한 듯 무엇을 뭐한 듯이 이 두 줄에 걸쳐서 계속 구조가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대구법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지문 한번 가보죠. 그죠? 육 번 지문에서는 어디 간 거예요? 여기 여정은 기본적인 정보로 확인할 수 있어야 하죠. 계심대에 올라간 거고요. 자, 계심대에서 역시 봉우리들을 쭉 보고 있는 장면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이 부분. 그죠? 봉우리 끝에 있는 저 기운, 맑고 깨끗한 기운을 흩어내서 뛰어난 인재를 만들고 싶다라는 거. 그만큼 그죠? 나쁜 무리들이 판치고 있기 때문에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깨끗한 기운으로 뛰어난 인재를 만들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시적 화자의 정서와 관련해 가지고요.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우국지정이라는 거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표현 한번 가보죠. 역시 좀 전에 봤던 부분인데 멈마하거든 멈마하디 마나라고 해가지고요. 송순의 면앙정가에서 영향을 받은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맑거든 좋디 마나, 좋거든 맑디 마나라고 해가지고요. 맑고 깨끗하다는 얘기인데 멈마하거든 멈마하디 마나라는 문장 구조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대구법이라는 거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비로봉 상상두, 가장 높은 꼭대기를 바라보면서 여기에 올라간 건 아니죠. 그래서 높은 산에 올라, 높은 산에 올라가서요. 그죠? 어, 나라와 세상이 좁다고 했던 공자와 관련된 고사를 인용하고 있고요. 세상이 좁다고 했다 할 만큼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포부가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자의 넓고 큰 기상, 호연지기 같은 것들을 떠올리고 있는 겁니다. 한번 확인하시고요. 괜찮죠? 이 정도 속도. 자, 그다음에 칠 번 부분에서는요. 어디 갔어요? 예, 활용소라는 연못에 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선정을 다짐하는 건데 이 비유적인 의미 잘 알아두셔야 되죠. 그래서 천년 노룡은요, 우리 옛날부터 뛰어난 인물은 용에 빗댔는데 일단 정철 자신을 빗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풍운, 그죠? 바람과 구름은 좋은 기회, 좋은 기운을 얻어서, 그 다음에 삼 일 후, 삼 일간에 걸친 풍족한 비니까 선정이겠죠. 그래서 음해, 그죠? 소외된 곳에서 이온풀, 그죠? 시들어가는 풀이니까 고통받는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아, 백성을, 소외된 백성들을 잘 돌보겠다는 선정의 포부 같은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에 천년 노룡, 그 다음에 풍운, 삼일우, 그리고 음해의 이온풀 이 뜻하는 바 명확하게 알아두셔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지문 한번 가보시면요. 여기에서는 어디 간 거예요? 그죠? 예, 불정대에 갔습니다. 그죠? 불정대에 가가지고요. 그죠? 열두 구비의 폭포니까 십이 폭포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우리 왜 조금 전에 만폭동에서도 폭포의 모습 묘사했었잖아요. 그래서 불정대에서 여기 은하수라든가 실이라든가 배, 요거 천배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 폭포와 관련이 된다라는 거. 은하수, 실배, 폭포와 관련되는 거고요. 한번 확인하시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어, 비유체계로 본다면 일단 은하수는 곧 폭포니까 두 대상 동일관계로 놓는 은유법 확인될 거고요. 실같이 배같이 해가지고요. 유사한 다른 대상이 빗대고 있죠. 그래서 직유법. 지금 이 만폭동과 불정대 둘 다요. 폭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구 번에서는 이제 산에서 내려와가지고요. 이게 꼭 그 저기 뭐야 패드로 띄우면 컴퓨터로는 괜찮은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뭔가 좀 안 맞나 봐요. 자, 보죠. 크게 문제 안 되죠. 이제 동해로 이동하는 거 나타나 있고요. 여기에서의 여정은 어딥니까? 그죠? 어디에 올랐어요? 산영루죠. 산영루. 그래서 산영루에서 이제 산에서 바다로 나서면서 감회 같은 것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어에서 이런 거 한번 보세요. 남해라는 게 이제 양반들이 타는 뚜껑 없는 가마기 때문에 화자의 신분을 알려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말 타고 가는 자신을 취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자신을 취선이라고 얘기해가지고요. 음주운전이기는 한데요. 옛날에는 뭐 그 공직자들 음주운전하는 거 <laughs> 크게 문제 안 됐으니까 요즘은 다르죠. 어쨌든 신선이 된 듯한 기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척화자의 정서 보면 일단 이 부분에서 산에서 내려올 때는 이별을 원망하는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요. 아쉬웠지만 막상 동해, 그죠? 바다 쪽으로 나서고 나니까 뭡니까? 바닥 구름이 다 걷히는 듯한 상쾌함, 장쾌함을 느끼고 있죠. 그 다음에 표현면에서 본다면요. 산에서 내려오는 아쉬움을 표현할 때요. 그죠? 시냇물과 그 다음에 새를 통해서 이별을 원망한다라는 아쉬움 표현하고 있죠. 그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감정이입, 이제 정서적 등가물, 객관적 상관물 이런 것들 떠올릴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 왜 상춘곡에서도요. 파격이 일어난 부분 봤었잖아요. 사음보에서 벗어나는 부분. 여기에서도요. 영농, 벽계와 수성, 제조는 이별을 원하는 뜻 해가지고요. 유금보에 파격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상춘곡에서도요. 우리 왜 유금보 뭐 기계적으로 외울 필요는 없는데요. 수풀에 우는 새는 충기를 못 내게워 소리마다 교태로다 뭐 이런 부분들 있었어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유법 한번 보죠. 그죠? 이 부분인데요. 그죠? 정기를 떨치니 여기부터 한번 가보면 한번 보세요. 정기를 떨치니 오색이 넘논한다. 고각을 섣부니 해운이다 거치는 듯 해가지고요. 이 멋많은 듯이라는 지규의 표현 방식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이거 두 개 보면 무엇을 뭐하니 무엇이 뭐하는 듯 대구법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죠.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요. 깃발을 떨치니 색이 넘나들고 바닷구름이 거친다. 이런 것들 시각적인 이미지. 그리고 고각 같은 경우에 그죠? 북과 나팔 소리 관련해 가지고요. 청각적인 심상 통해서 일단 정서를 구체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휘 차원에서요. 백구야 날지 마라, 갈매기야 날지 마라, 너의 벗인 줄 어찌 아는가라고 해가지고요. 그죠? 갈매기와 자신이 거의 너무나도 가까운 거죠. 벗이라고 얘기할 만큼 하나 된 듯한 느낌, 물아일체의 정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동해 쪽으로 주로 관동 팔경 쭉 돌죠. 일단 국가직 구 급, 지방직 구 급, 그 다음에 지방직 칠 급, 그리고 예전 국가직 칠 급에서는요, 뭐 이런 거 <laughs> 관동 팔경 이런 거 물어본 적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 관동 팔경 외우는데 집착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십 번에서는 어디 갔어요? 총석정이라는 정자에 올라가서 네 개의 돌기둥, 이거 사선봉이라고 얘기했죠. 사선봉의 장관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 핵심적인 표현 보시면 시어에서 이 돌기둥의 여섯 명 같은 경우에 동서남북 상하 해가지고요. 우주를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총석정에서 바라본 네 개의 돌기둥 사선봉이, 사선봉이 우주, 우주의 모습을 본떠서 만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한번 가보죠. 여기서는 어디 갔어요? 예. 삼일포 찾아간 거고요. 그죠? 이 삼일포 사선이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사흘이나 머물렀기 때문에 여기서 삼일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어 차원에서 보시면 여기서 사흘 머문 후에라는 거, 사흘이 삼 일이잖아요. 삼일포라는 명칭의 유래 같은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사선이 어디 어디 갔을까 회상하고 있는 부분에서 뭡니까? 사선과 같은, 즉 신선처럼 자유로웠던 삶을 지향하고 있다라는 거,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 돼요. 주로 이제 신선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요, 속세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 같은 걸 연상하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다음에 십이 번 가보면요, 어디 갔어요? 예, 의상대에 간 거고요. 여기에서 뭘 본 겁니까? 일출을 본 겁니다. 해와 관련되는 거니까 임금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일단 시어 차원에서 보시면 이화, 접동새 이런 데서 늦봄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보세요. 이 해를, 해를 임금이라고 본다면 해를 떠받치는 육룡은 뭘 뜻하는 겁니까? 충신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해가 열구름, 지나가는 구름 근처에 머물까 두렵다. 햇볕이 가릴까 두려운 거죠. 그래서 임금의 총명을 흐리는 간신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해타라는 말도 알아두죠. 원래는 훌륭한 사람의 말이나 글 얘기하는 건데 이백의 등금능 봉황대에 나왔던 요 구절.
요거 인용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열구름 근처에 머물세라라는 이 구절을 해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훌륭한 사람의 말이나 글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죠? 이백의 시에 임금을 걱정하는 마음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이제 표현면에서 본다면 요 구절 자체에 이백의 시에서 인용했다라는 거. 등금능 봉황대라는 시인데요. 뭐 제목을 인용한 적은 없어요. 하지만 잡는 김에 알아두셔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지문 가면 이제 어디 갔어요? 예, 경포로 가서, 그죠? 경포의 장관, 그 다음에 강릉 대도라는 행정구역에 미풍양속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시어상 눈에 띄는 것은요, 우계지륜이라는 거, 그죠? 어, 신선이 타는 수레인데 자신을 신선에 빗댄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거 보세요. 그죠? 조용하다 이기상 활원, 넓고 아득하구나 저 경기라고 했을 때 경포호의 고요함과 그 다음에 호수와 바다가 맞닿은 곳에 넓고 아득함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문장 구조 반복되죠. 대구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현대어 풀이 중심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한번 늘 말씀드리지만 이 파트에서 한 문제 출제한다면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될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십사 번 한번 보시면요. 어디 갔어요? 그죠? 죽서루에 갔어요. 그죠? 죽서루에서 영군과 객수를 드러내고 있는 거고요. 보세요. 이 죽서루에 오십 천 흘러내리는 물이 산 그림자를 동해로 담아가는데 이 예쁘고 아름다운 모습을 한강의 남산에 닿게 하고 싶다. 임금께 보여드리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뭐가 드러납니까? 영군 지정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관찰사의 입장과 그 다음에 뭡니까? 나그네, 자유롭게 떠돌아다니고 싶은 나그네의 마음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갈등 요소가 나타나면요. 이러한 갈등 요소가 뒤에서 어떻게 해소되는가, 이런 것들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죠. 십오 번이 이제 본사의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여정이에요. 망양정에 올랐습니다. 그죠? 망양정에서 파도 부는 모습 나와 있고요. 여기서 지금 바로 앞에서 시적화자가 왕정과 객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런 갈등하는 심리와 연결해서 파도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는데요. 여기, 그죠? 성난고래라든가 그 다음에 은산이라든가 백설 같은 경우는 파도를 빗댄 거고요. 이것들이 곧 파도를 뜻하기 때문에, 그죠? 일 대일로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요? 은유법 같은 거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결사 부분이에요. 그죠? 아직 갈등은 해소 안 됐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어, 장소는 계속 망양정으로 고정돼 있는 거고요. 여기서 뭐 보려고 기다리는 겁니까? 그죠? 달 뜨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월출 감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신선세계 동경하고 있고요. 자, 시어 차원에서요. 둘째 줄에 부상이라는 것은 전설 속에서 해 뜨는 곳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해 뜨는 곳은 부상, 이천십오 년 국가직 구급에요. 한자 문제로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반대말은 함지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흰 연꽃이라는 거 뭡니까? 요거 화, 환하고 하얗게 뜬 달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나중에 이제 뒷부분까지 보면 임금의 은혜와 연결이 되는 거고요. 우리 왜 예전에 칠 급 문제에서요, 요 부분만 딱 던져주고 나서, 그죠? 윤선도의 오후가에서 달을 예찬하는 부분 찾아내는 거 이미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앞에 명월 이런 부분 안 나오고요. 그죠? 백년화라는 말 나오면 요거 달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어, 시적 화자의 정서와 관련해 가지고요. 이런 거. 요 부분 한번 보시면 달이 뜬 이렇게 좋은 세계 남들에게 다 보이고자 라고 해가지고요. 백성들에게도 아름다운 풍경을, 그죠? 보여주고 싶다는 거니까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애민 정신 같은 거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달에게 영웅 이백 얘기하는 거고요. 사선, 자유롭게 떠돌아 다녔던 삼일포에 내 국선 얘기하는 거죠. 삼일포에서 떠올렸던, 그래서 신선세계에 대한 동경, 자유로운 삶에 대한 동경 같은 게 이런 데서 드러나는 겁니다. 자꾸 이런 사람들 생각하는 이유가 본인도요, 그죠? 이런 사람들처럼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 사람들에 대한 동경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장소 이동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꿈속에서, 그죠? 어, 신선을 만나가지고 자신도 신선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그러면 어차피 죽으면 신선으로 돌아갈 거니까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신하로서의 삶에 충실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속의 갈등이 해소되면서 임금의 은혜를 느끼는, 아, 그런 내용들 나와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면 시어에서 요거 있죠. 꿈이라는 거, 그죠? 꿈에서 자신이 원래 신선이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현세에 신하로서의 삶에 충실하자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니까 이때 꿈이라는 게 갈등 해소의 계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 일단 시어 자체에서 대화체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꿈속에 나타난 신선과, 그죠? 그 다음에 정철 구별 잘 하셔야 되죠. 정철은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꿈속에 나타난 신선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래서 꿈의 한 사람이, 그죠? 한 사람이 날 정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꿈속의 신선이 하는 말입니다. 그죠? 정철 그대를 내가 모르겠는가. 당신은 원래 상계 뭐였다? 진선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황정경 일자를 어찌 잘못 읽어두고 인간 세계 내려와서 우리 신선들을 따르는가. 잠깐만 가지 마시오. 이술 한잔 먹어보시오까지가 꿈속의 신선이 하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죠? 요거 사람 잘 구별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북두성 기울여 창에서 부원에서 저먹고 꿈속에 나타난 신선 자기가 먹고 그 다음에 뭡니까? 날 먹이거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사람 구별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철이 하는 말도 있죠.
이 술 가져다가 온 세상에 골고루 나누어서 억만창생을, 창생을 수많은 백성들을 다 취하게 만든 후에 그때서야 다시 만나 또 한잔 합시다. 요거는 누구의 말? 꿈속의 신선이 아니라 정철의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 요것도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지막에 명월이라는 거, 온 세상에 가득한 달빛이라는 건 온 세상에 가득한 임금의 은혜하고도 연결이 되는 거죠. 사람 구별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적 화자의 정서 관련해 가지고 요, 요 부분 정철이 꿈속의 신선에게 하는 말 보면 이술 가져다가 백성들 모두 즐겁게 만든 다음에 우리는 그 다음에 또 한 잔 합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백성을 아끼는 것, 애민정신 이런 것들 드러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그죠? 명월이 온 세상에 가득한 달빛을 확인한다라는 것은 온 세상에 가득한 임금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시고요. 시상전개에서 대화체 말씀드렸죠. 그래서 명확하게 꿈속의 신선이 하는 말과 그 다음에 정철이 하는 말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어휘 차원에서 좀 정리를 해보면 둘이 술 마실 때 신선들끼리 마시는 술이기 때문에 스케일 크게 국자 모양의 북두칠성을 기울여서 바닷물을 마치 술처럼 부어내서 마시잖아요. 그래서 넓고 큰 기상 해가지고요. 호연지기 같은 것들 그대로 드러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한번 보세요. 술 마시다가 양 겨드랑이를 축혀두니까 하늘을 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 날개 돋아 신선돼서 날아간다 해가지고요. 이런 부분에서 우화등선, 우화이 등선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백성들 먼저 취하게 만든 다음에 우린 나중에 즐기자 해가지고요. 그죠? 모든 사람의 근심거리를 먼저 걱정하고 본인의 즐거움은 나중에 취하는 어진 지사의 마음씨 해가지고요. 선우후락 같은 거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 출제 포인트 종합 한번 보죠. 그래서 일단 주제는 관동지방의 절경과 풍류, 영군지정, 애민정신 이런 거 드러나고요. 전체 시상 전개에서 봤을 때 유교적인 충의 사상과 도교적인 신선 사상 곳곳에 드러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죠. 당연히 기행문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과 여정에 따른 어떤 구성, 예, 추보식 구성 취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크게 산과 바다의 두 공간으로 구성돼 있죠. 산에서는 주로 유교적인 측면이 드러나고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바다에서는 주로 도교, 신선 사상의 측면이 드러나죠. 형식적인 면에서 본다면 맨 마지막 명월이 천산 만나게, 명월이 천산 만나게 아니 비친 대 없다 해가지고요. 삼, 오, 사, 삼, 오로 끝나고 있기 때문에 시조 종장의 글자 수와 일치하죠. 그래서 형식상으로 정격 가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보는 거니까요. 현대어 풀이 같은 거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 현대어 풀이 같은 경우에 유독 공무원 국어 시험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밑줄 치고 현대어 풀이를 잘 물어보죠. 그래서 이런 현대어 풀이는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죠. 꼭 확인하시고요. 자, 관동 별곡은요. 이렇게 해서 정돈하도록 하겠습니다.